착한 사마리아인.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전하고 있었어요. 어떤 남자가 예수님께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 영원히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누가 제 이웃인데요? 이 남자는 어려운 질문을 하여 예수님을 난처하게 하고 싶었어요. 옆집에 사는 사람이 이웃인가요? 너희는 이웃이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예수님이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던 사람이 하나 있었단다. 너희가 알다시피 여리고로 가는 길은 위험하고 험한 데다 강도들도 많아. 역시나 강도들이 나타났어. 그들은 이 사람의 돈을 빼앗고 실컷 때린 다음에 가버렸단다. 세상에! 듣던 사람들은 안타까워했어요. 또 한 사람이 이 길을 지나가게 되었어. 제사장이었지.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오는 길이었어. 제사장은 길가에 버려져 죽어가는 사람을 보았어. 제사장이 어떻게 했을까? 당연히 도왔죠. 누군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업고 갔나요? 또 한 사람이 외쳤어요. 아니, 돕지 않았어. 제사장은 이 사람을 발견하자 반대편 길로 피해서 갔단다. 저런! 사람들이 웅성거렸어요. 또 다른 사람이 지나가게 되었어. 이 사람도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오던 길이었지. 이 사람은 죽어가는 사람을 보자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이 이야기를 계속하셨어요. 분명히 도왔을 거예요. 누군가 소리쳤어요. 당연하죠. 또 다른 사람이 소리쳤어요. 아니, 예수님이 슬픈 표정을 지었어요. 이 사람도 제사장처럼 길 반대편으로 갔단다. 말도 안 돼. 사람들이 한숨 쉬었어요. 그런데 또 한 사람이 그 길을 지나갔어. 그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어. 사마리아 사람이라고요? 사람들이 웅성거렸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싫어요. 사마리아 사람들도 우리를 싫어한다고요. 그러나 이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어요. 그냥 가버리지 않았단다. 아픈 사람에게 붕대를 감아주고 당나귀에 태워서 근처의 여관으로 데려갔어. 그리고 이 사람이 다 나을 때까지 지낼 수 있게 여관비를 대신 내주었지. 예수님은 질문을 했던 남자의 얼굴을 쳐다보며 물었어요. 다친 사람에게 이웃은 누구일까? 세 번째 사람이죠. 사마리아인이요. 남자가 대답했어요. 그렇단다. 예수님이 미소 지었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바로 나의 이웃이란다. 너희들도 이렇게 이웃을 도와야 한단다. 마르다와 마리아. 이건 공평하지 않아. 마르다가 중얼거렸어요. 이럴 수는 없어. 청소는 내가 다 했어. 바닥도 박박 밀어 닦았고. 그런데 마리아는 가만히 앉아서 예수님 이야기만 듣고 있었잖아. 이래서는 안 돼. 마르다가 짜증 섞인 한숨을 쉬었어요. 이건 아니라고. 닭도 내가 손질했고 감자도 내가 다 깠어. 식사 준비도 혼자 하고 있잖아. 그런데 마리아는 언니를 돕지도 않고 예수님과 이야기만 하고 있네. 이젠 참을 수 없어. 식탁을 치우고 설거지하는 것도 나 혼자 하고 있어. 정말 지쳤어. 예수님과 이야기만 하는 마리아는 동생도 아니야. 마르다는 마리아에게 따지기로 결심했어요. 마르다. 예수님이 낮은 목소리로 마르다를 불렀어요. 마르다, 집으로 초대해 주어 정말 고맙구나. 집도 깨끗하고 음식도 맛있었어. 그렇지만 마리아에게 화를 내서는 안 된단다. 마리아는 꼭 필요한 일을 했을 뿐이야. 음식을 준비하고 청소하고 설거지하는 일도 당연히 중요하지. 그러나 때로는 설거지와 청소도 다 미뤄야 할 때가 있어. 그건 바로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을 때란다.